You're mine, you're mine, you're walking on sunshine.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 walking on sunshine.
유튜브 안녕 해줘.
안녕.
됐어, 이제 그만. 네? 나 간다.
아, 사랑해.
음.
응, 뿅뿅이.
오늘도 열심히 운전해가지고 지금 근희 선배랑 만났는데 오늘은 승마를 하러 갈 거예요. 우선 승마하기 전에 밥을 먹으러 왔고요. 여기 정주산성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정주산성 어디서 있지? 정주산성 이라는 곳에 와서 지금 밥을 먹고 이동하려고 해요. 나, 나도 동나무 좋아해. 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비겠습니다. 우리가 이거 우렁인지도 몰랐다는.
우렁이랑 된장인 거지?
응, 응, 응. 쌈장 우렁, 우렁 쌈장. 와, 냄새 좋아.
나는 소란 줄 알았어. 응, 응.
막,
맛있어.
응. 근데, 응, 응.
고객이 바로 전화가 와요. 근데 우리가 막 홈쇼
이제 식사를 다 했고 이제는 그 선배랑 같이 멜버른 승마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아요. 저 앞에 가는 아주 멋있는 차량이 우리 선배의 차량입니다. 크크크크크. 이렇게까지 붙여준다고? <laughs> 이렇게까지 배려해주는 착한 사람. 멜버른, 멜버른 승마장에 왔습니다.
우와.
왜? <laughs> 드디어 올 때마다 비어서.
어, 나 미니의 저 색깔 처음 봐.
어, 그러게. 아니, 나 저 색깔 좀 많이 봤어요, 그래도.
어, 진짜?
우리 동네는 좀 있나 봐. 역시 미니는 독특한 색깔이죠, 여러분. <laughs> 어딜 가나 눈에 띄네요. 일부러 선글라스 놓고 왔는데 갖고 올 걸 그랬나?
아, 근데 말 타, 말하면은 막 흔들리고 이래서
맞아, 맞아. 난 코가 낮으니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laughs> 좋았어.
말냄새 난다. 혹시 나.
근데 말은 정말 깨끗한 동물이라 그랬어요.
맞아. 우리보다 깨끗할 거야.
음, 맞아, 맞아. 예.
여기가 막- 왜 간판이 없지?
음, 처음 왔어.
어떻게 구분하지?
뭔가 다들 특징이 있잖아, 그럼?
아, 보니타랑 로시난테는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야, 저 점이 다르잖아요.
아,
아, 그런가?
아, 우리 저기 이 가방이랑 여기 락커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
자, 우리 형님 이쪽에.
음, 웃겨.
네.
아, 가깝네요. 그러면은 주소 금방 보내드릴게요.
하나, 둘, 넷,
아, 어디쯤이신데요? 얼마나 걸리시는데요, 여기까지?
소망이 위를 귀엽다.
주의해야 할 점들이 좀 있는데, 먼저 첫 번째가 뛰어다니지 마요. 물론 성인들이라 그럴 일이 거의 없겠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뛰어다니는지 처음에 온, 여기 친구도 지금 말 직접 끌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죠.
음. 네.
말보다 앞장서서. 별거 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
얘네들이 덩치는 크지만 사람 따라 잘 다녀요.
너무, 네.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제 옆쪽으로 같이 오실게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오른손을 잡아당기면 멈춰요.
어, 맞아.
내가 같이 멈춰서면서.
음.
그리고 다시 움직이면 왼쪽으로 돌고 싶다.
어.
왼쪽으로 가면 같이 왼쪽으로 와요.
어.
도는 것도 가능해요. 또 멈추고 싶을 때는 오른손을 당기면서, 지금은 여기 풀이 있으니까 말들이 풀을 먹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자, 여기 오른손으로 쥐고, 자, 앞에 보고요.
귀여워. 네, 안녕. 괜찮겠어? 네. 네.
예, 한번 가볼게요. 출발해 볼게요.
가볼게요.
네.
가자. 같이 가자.
그렇죠. 가보세요. 네.
이양.
너무 말 눈치 보지 말고 쭉쭉 갈게요. 네.
너 이쁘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쭉 왼쪽으로 턴.
아, 귀여워.
그렇죠.
귀여워.
왼쪽으로 당겨주세요.
이쪽으로 갈까?
그렇죠. 이제 정지시켜 볼게요.
정지. 야.
네, 백 점. 잘하셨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바꿔서, 자, 당기, 조금 당겨주세요. 그렇죠. 앞에 보고 쳐다보지, 눈 마주치면 안 돼요. 턴, 턴, 턴. 당겨야 돼, 당겨야 돼. 당겨야 돼, 당겨야 돼. 쳐다보지 말고.
안녕.
네. 다시
미르랑 같이 가는 중.
쭉쭉 갈게요.
아이고. 까? 너야.
오른손 자연스럽게 내려주세요. 너무 들지 말고.
우와. 어, 얘가 뛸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오른손을 당겨주면 돼요, 뒤로.
이렇게.
말보다 앞, 몸은 앞장서고. 자, 올라가 볼게요.
식은땀.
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요게 재갈이에요.
네.
그리고 재갈에 고삐 연결되어 있죠?
네.
그리고 또 굴레가 연결되어 있죠.
음.
이 굴레가 재갈에 연결 간격 유지하기가 쉬워요.
음.
지금 미르 타고 계신 분이 간격이 굉장히 잘해요.
<laughs>
네. 힘들죠? 소망이가 천천히 가잖아요.
네.
그러면 뒤, 뒤에 분은 더 계속 당겨야 돼요. 더 많은 힘을 쓰면서. 근데 소망이가 활발하게 가주면 순서를 바꿔볼까요, 아예?
어, 네.
순서를?
미르 앞으로?
네, 미르가 앞으로.
네.
좋아요. 자, 미르 정지. 당겨주세요.
더 가자. 더 가자. 빨리 가자. 소망아.
자, 소망이 뒤처지면 안 돼요.
<laughs>
순서를 바꿔줬는데 이제 또 뒤처지면 어떻게 돼요? 다시 선두가 되는 거예요. 등자도 밟는 방법이 있죠. 자, 등자. 지금 미르 타고 계신 분이 정석으로 밟고 계세요. 자, 한 번 더 해보세요. 쿵쿵. 아, 바로 타고 어깨 뒤로 힘 빼기. 어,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엉덩이 세게 두드려주세요.
어.
소리 날 정도로. 말은 대동물이다 보니까 칭찬도 좀 격하게 해줘요.
네.
떨어질 때까지 계속 가면 아마 한 이, 삼 킬로그램 빠져 있을 거예요.
아! 나 너무 힘들어.
선생님 지쳤어요? 아, 민다고요? 아. 앞으로 걸어가는 속도가 늦어, 늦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미르야, 안녕. 우리, 우리 행복했지? 깨? 너무 예쁘죠? 너무 행복하게. 여기 팔 떨리는 거 보여주세요. 어, 진짜 떨려. 저는 완전 good. 난 good.
저 남주 찍어놓은 거 많아.
<laughs> 아, 진짜?
내가 보내줄게.
좋아요. 저 하나도 안 찍었어요. 너무 <laughs> 떨려가지고.
아, 이거 하고 있을 때도 계속 찍고 있었어서.
저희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승마는.
어떠셨나요?
전 엄청 재밌었어요. 옛날.
잠 다 깨셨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벽했어.
되나요?
우리 이제 후기랑 이런 것도 얘기해야 되니까.
아, 그럼요. 찍고 계세요?
네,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 재밌었어요.
저도 엄청 재밌었어요.
아, 근데 나 자꾸 소리 질러가지고.
어, 계속, 우엑! 우엑! 뭐 이런.
아니, 그 걔가 소망이가 느리게 가니까 그 코치님이 이렇게 몇 번 때렸단 말이야. 근데 나 때리는 게 안 보이잖아.
어, 그래. 어.
그러니까 언제 갑자기 빨라질지를 모르니까.
우왕! 이렇게, 이렇게 가요?
어어.
나는 애가 되게 내가 늦게 가니까 계속 소를, 그러니까 난 오히려 끌 때, 끌 때 내 손, 내 손을 계속 이렇게 미는 거야.
아, 아.
빨리 가라고. 그래서 내가,
내가 그거, 아, 아, 내가 그거 찍으려고 딱 켰는데 그때부터 안 밀었어.
아, 자, 그래서 내가, 야, 너 잘 타놓고, 어, 이제 와서 왜 그래?
맞아.
막 이랬더니, <laughs> 내가 너무 느리어서 그런 거라고.
미르가 성격이 급한, 급한가 봐.
어, 내 스타일이었어.
소망이는 아주 느긋하고, 아, 가지 않아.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우리 옆에 하시던 분이 더 심각하던데? 걔는 풀 뜯어 먹던데?
아,
하다가 나 깜짝 놀래가지고.
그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저희 이거 한 번 하는데 십만 원 정도 하고 네이버로 예약하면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십만 원 들었어.
전 네이버가로 해주셨대.
구만 원?
응.
나 내가 그때 구만 원 냈었나? 나 그때 칠만 원 냈던 것 같은데?
그래?
아닌가? 기억이 안 나. 너무 옛날에.
어, 괜찮아. 재밌었어.
땀이 많이 나네요.
맞아. 그리고 약간 이게 모자를 딱 쓰고 눌리니까 좀 그거 했어.
아, 근데 저는 몸에도 땀이 나는데.
<laughs> 아니, 팔 떨리는 게 제일 웃겨, 팔.
팔, 아니 지금도 이게, 이게 약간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제가 일부러 흔드는 게 아니고요.
나랑 비교. 와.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팔을 움직이려 그러면 더, 더 흔들려.
너무 운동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긴 한데.
<laughs> 망고 빙수, 아이스 아메리카노, 빵까지.
아니 이게 엄청 딱딱해 빵이.
야, 이거 원래 안 붙어가지고 빡빡해가지고.
됐다.
물티슈도 있으니까. 음, 오늘은 승마를 하고 이제는 커피까지 마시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니 선배를 저희 쪽에 태우고 갈 거예요.
저는 차를 버리고 갈 거예요.
갈 거예요.
힘들어.
<laughs> 손이 떨리거든요. <laughs>
I've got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 Walking on sunshine.